글로벌 전기차 선도업체 테슬라의 중형 세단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곧 국내에 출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십삼 일 환경부 자동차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 시스템에 따르면 테슬라 코리아는 십이 일 신형 모델 쓰리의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을 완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형 모델 쓰리는 국내의 후륜구동 RWD 모델과 롱레인지 모델로 나뉘어 출시되며 RWD 모델은 복합 기준 상온 삼백팔십이 킬로미터, 저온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롱레인지 모델은 상온 사백팔십팔 킬로미터, 저온 삼백팔십구 킬로미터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전에 국내에 판매됐던 기존 모델 쓰리는 미국산이었지만 국내 출시 신형 모델 쓰리는 모두 중국에서 생산돼 수입됩니다. 신형 모델 쓰리는 환경부의 이천사 년 전기차 보조금 정책에 따라 판매 가격을 확정할 것으로 보이며 일각에선 신형 모델 쓰리 가격이 기존보다 낮아질 것이란 관측이 제기됩니다. 앞서 테슬라는 작년 칠월 중국에서 생산된 모델 Y 후륜구동 모델을 국고보조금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 가격에 맞춰 국내에 출시했으며 중국산 모델 Y는 기존 미국산 모델 Y보다 이천만 원 넘게 내린 가격표가 붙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산 모델 Y는 작년 국내에서 육 개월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만 삼천팔백팔십오 대가 팔리며 판매 돌풍을 일으켰으며 이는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와 비엠더블유 파이브 시리즈에 이어 수입차 판매량 삼 위에 해당하는 실적입니다.